안녕하세요. 저는 여성 D-1 목장 박정은입니다. 저는 신앙 없는 집안에서 태어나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기독교에 반감을 가진 채 살아왔습니다. 도대체 왜 보이지도 않는 신을 믿는 것이냐며 신앙인들을 이해하지 못했고, 인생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친구와 타로 사주 보러 가는 것을 즐겼습니다. 풍족하진 않지만 부족함 없이 살아왔고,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살아왔기에 결핍은 없었으나 인생은 늘 불안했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가 두려웠고 늘 아프거나 다칠까봐, 그리고 죽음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다 취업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했던 대학생 4학년 때 대외활동을 모집하는 단체에 들어가게 되었고, 알고 보니 그곳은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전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한 시간은 무조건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었고, 예배 시간마다 생각 없이 앉아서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차피 앉아있는데 기도라도 해볼까 하는 마음에 불안한 미래와 당시 고민이었던 인간관계를 두고 기도했는데, 그때 제 기도를 들어주시는 느낌을 받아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3년 정도 그 교회를 다니다가 대외활동에 집중된 교회가 아닌 예배에 집중된 교회에 가고 싶어서 교회를 옮기게 되었고, 서울의 한 침례교회에서 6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교회에서 새신자 교육을 받고 예수님께서 죄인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음을 알고 기쁨으로 청소년부 교사로 5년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기초가 부족한 상태로 청소년부 교사를 하면서 점점 구원의 감격은 잊은 채 교회에 마치 출퇴근하는 것처럼 다녔습니다. 그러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고, 가족이 함께 교회를 다니기 위해 예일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안내를 받고 자연스럽게 양육반을 권유받았는데 자의반, 타의반으로 시작하게 되었지만 다시 새신자 마음으로 돌아가 부족했던 기초를 다지게 될 수 있다는 생각에 기쁨으로 시작했습니다. 양육반 첫 시작은 먼저 회복캠프 참석이었습니다. 남편 없이 처음으로 교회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어야 한다는 부담감은 잠시, 오랜만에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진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신음소리도 내지 않으시고 고통을 온전히 감내하시는 영상을 통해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말이 감흥 없는 당연한 문장처럼 느껴지곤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심을 강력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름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어서 몸과 마음의 회복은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저에게 회복 캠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알고 싶어졌기에 양육반 수업을 열심히 듣게 되었습니다. 양육반을 시작하면서 제게 온 변화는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작은 죄도 숨길 것 없이 내 심령이 깨끗해졌다는 것입니다. 양육반 과제로 성령 충만 받기 위해 금요 철야회에 참석했는데 그날 33년 살면서 지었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처음에는 성령 충만 받을 내 모습이 어떨지 기대했었는데 끝날 때까지 변화가 딱히 없어서 걱정되었습니다. 그러다 강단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상태인지 확인해 보라며 철저한 회개를 요구하셨습니다. 그때부터 긴 시간 동안 제가 잊고 있었던 작은 죄까지 생각나게 하셔서 수많은 죄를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금요철야 기도회가 끝나니 마음이 정말 개운했습니다. 양육반에서 회개 없이 성령 충만은 없다고 가르침을 받았는데 성령 충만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 깨끗한 그릇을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양육반을 통한 두 번째 변화는 더 이상 미래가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길을 걸어가면서도 사고가 나서 죽게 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양육반을 통해 그동안 잊고 살았던 죄사함의 은혜를 말씀과 가르침을 통해 선명하게 알게 되고 구원의 감격을 되찾고 나니 미래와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양육반을 통해 구원의 확신을 아주 확실하게 얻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제 성격상 여전히 걱정도 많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생각도 많지만 확실한 것은 제 인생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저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이기 때문에 저를 위한 최고의 것을 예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아 늘 답답하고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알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렸었는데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부족함 없이 흘러넘치는 물 항아리로 만들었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라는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의 물 항아리로 살아가기 위해 우선 잘 굴러가는 수레바퀴의 삶을 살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삶을 세우고 섬김과 교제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그리고 이런 나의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여전히 게으르고 이기적인 자아가 너무 강해서 세상 가운데서 세월을 낭비할 때도 있지만 수레바퀴의 삶을 살도록 기꺼이 감사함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수레바퀴의 삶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혼자 힘보다는 제자 학교의 힘을 받아야 할 것 같아 다음 제자 학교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양육을 끝까지 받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목장 식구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주 열심과 진심으로 양육을 함께 받은 17기 동기들 감사합니다. 14주간 열정과 말씀으로 이끌어주신 강사님과 매주 말씀으로 인도해주시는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제 손을 끝까지 잡아주시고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